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용으로 캠프웨이 캠핑 설거지통 삼십 리터 풀세트를 가져와 봤음. 설거지 가방, 메쉬 바스켓, 세제통까지 완벽한 조합. 길이도 적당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캠핑에 딱이야. 특히 메쉬 설거지망 덕분에 물빠짐도 잘 돼서 편리해. 캠핑 갈 때 이 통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블랙 색상도 심플해서 더 마음에 드는 거 있지? 진짜 가성비 최고라고 생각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 필수템으로 완전 유명한 캠서퍼 다용도 캠핑 멀티바스켓을 바로 가져와 봤음. 방수가 되니까 설거지하는데 정말 유용해. 크기도 적당해서 쌓인 가족의 코펠도 다 들어가고 수세미 주머니까지 있어서 편리하더라고. 캠핑장 개수대가 멀어도 이 하나면 여러 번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어. 디자인도 귀엽고 베이지 색상이 눈에 잘 띄어서 마음에 든다. 이렇게 유용한 아이템 고민할 필요 없겠지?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에 필요한 브리즈문 캠핑 설거지통 가방 삼십 리터를 발견했어. 이 제품은 정말 실용적이야. 넉넉한 삼십 리터 용량 덕분에 큰 그릇도 한 번에 다 담을 수 있고 방수 피브이씨 원단이라 물이 새지 않아 안심이야. 게다가 건조망과 세제통까지 포함되어 있어 세트 구성으로 정말 편리해. 사용 후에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는 점도 너무 마음에 들어. 튼튼한 마감 덕분에 내구성도 굉장히 좋고 디자인까지 깔끔해서 캠핑용품으로 딱이야. 캠핑 자주 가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